안녕하세요. 컬러랑의 살찐양입니다. 컬러랑 드로잉 학습지 5권 특별편입니다. 5권은 더웬트 chromaflow 색연필과 함께합니다. 오늘은 11번째 누군가의 정원, 초록이 가득한 크기가 다른 각각의 나무들이 모여 있는데요. 초록색을 각 나무마다 조금씩 다르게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자, 27페이지 보시면 스케치가 이미 되어 있는데요. 스케치 하실 때 이 정도는 하시면 좋겠다 하는 의미로 들어가 있고요. 조금 그래서 진한가 싶으실 수 있지만 특히나 이 나무를 그릴 때에는 어두운 부분을 암부의 표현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덩어리를 결정해 줄 수 있는 거여서요. 처음에 둥글게 시작하셨다가 또는 그 외곽의 모양을 따라가듯이 직선으로 그려주시고요. 그 안에서 이제 구불구불하게 나무의 외곽의 형태들을 잡아주시는데요. 이때 다 연결해서 균일하게 또는 이 구불구불한 간격도 동일하게 그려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중간에 좀 끊어주셔도 좋고, 그리고 특히나 눈을 약간 좀 감으시고 감은 듯 뜬 듯, 이렇게 실눈을 뜨고 보시면 어두운 데를 쉽게 찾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데를 미리 아, 이 정도는 어둡게 해야겠다 정해놓고 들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원하는 나무의 크기보다 조금 작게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다 보면 아무래도 좀 바깥으로 색감이 퍼져나가기 때문에 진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일단 지금은 1620번 1620의 트로피칼 레인으로 그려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차가운 초록이에요. 이 색감은. 그래서 이 앞에 크게 있는 두 덩어리의 나무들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 어디까지 그릴지 외곽을 슬쩍 정해놓고요. 어두운 부분까지도 지금 미리 스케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케치 되어 있는 선들을 따라서 표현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스케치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꼼꼼하게 살펴보신다면 그 다음에 채색하실 때 쉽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제 어둡게 해놓은 부분을 따라서 색감을 넣어주는데요. 이때 직선보다도 길이가 다른 선을 이용하시고 특히나 나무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 있기 때문에요. 곡선을 사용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연필의 선은 처음부터 끝까지 대부분은 균일한 힘의 세기의 선들을 이용하셔야 조금 더 굵은 선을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데 먼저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색감을 많이 섞기보다 일단 이 색연필이 가지고 있는 연한 색에서부터 진한 색까지를 경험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두운 데 먼저 결정해서 어두운 부분을 충분히 해주시고 난 다음에 밝은 부분은 아주 가볍게만 들어오시고요. 완전히 빛 많이 받는 곳은 거의 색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화이트가 남기 때문에요. 흰색을 충분히 남겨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여기 한 덩어리, 두 덩어리 그려볼게요. 어느 정도 어두운 데가 채색이 되고 나면요. 그 다음에 요거는 1610번입니다. 서로 이 여백의 종이에 색을 섞어보시면요. 조금 더 차갑기도 하고 파란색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색감으로 서로 혼용해서 사용하셔도 크게 이질감이 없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초록색은 특히나 노란색이 많이 섞여 있는지 파란색이 많이 섞여 있는지에 따라서 같은 나무에 사용하실 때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서요. 미리 색상표처럼 만들어 두시면서 서로 어울리는 색감들을 밝은 색, 그 다음에 조금 진하게 할 수 있는 어두운 색 위주로 해서 미리 찾아두시면 더 좋습니다. 물론 다양한 색감을 나무가 품고 있지만 그림 안에서 하나의 나무가 하나로 느껴지려면 또는 서로 섞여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고요. 좀 더 쉬운 방법이기도 하고 명확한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어울리는 색감들을 찾아서 그려보시는 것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나무는 물론 예시에 나와 있는 색하고는 조금 다르기는 한데요. 이거는 1530으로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조금씩 색감이 다르시더라도 또는 더웬트 chromaflow로 지금 하고 있지 않으시더라도 갖고 계시는 색연필 세트에서 초록색을 충분히 활용해 보시고요. 나중에는 파란색과 노란색까지 추가해 보시면서 다양한 초록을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 앞에 있는 큰 덩어리들은 지금 18번 아마 1800으로 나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어두운 부분을 먼저 진하게 사용해 주시고요. 밝은 부분 가볍게 채색해 주세요. 뒤에 있는 큰 나무, 여기는 이제 비슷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요. 지금 1600번입니다. 제가 다른 세트에서 가져와서 이거는 숫자가 16인데요. 여기 어두운 부분을 충분히 먼저 해두고 더 밝은 색, 밝은 색으로 섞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령은 비슷합니다. 외곽을 먼저 가볍게 굵기가 다른 선으로 그려주시고요. 어디를 어둡게 하실 건지 먼저 정해서 어두운 부분 그리고 그래서 가장 어두운 부분에 딱 꺾어지는 부분, 즉 저희 학습지에서 항상 설명하는 3번 부분을 제일 진하게 하고요. 반사광 그림자의 느낌으로 그라데이션 해주고 난 이후에 요거는 요렇게 세 덩어리는 요색, 그 다음에 연두색, 그리고 노란색까지 섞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쭉 이어나가 보세요. 마지막에 더 밝은 연두색을 사용하셔도 좋은데요. 노란색을 이 빛 받은 부분, 완전히 하이라이트 부분에 조금 넓게 흰색을 남기면서도 그 주변으로 사용해 주시면 더 산뜻한 느낌의, 그리고 조금 더 진한 연두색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여전히 도화지의 어떤 흰 공간까지 모두 다 채우지 마시고요. 이제 그리면서 자연스럽게 공간이 남는 부분들은 좀 남겨두시는 것이 훨씬 더 시원해 보이고 좋습니다. 그 부분이, 하이라이트 남는 부분이 나중에 너무 산만하게 많이 남아있다 하면 채울 수 있지만 이제 거꾸로 지우면서 만들어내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어서요. 그림 그리시면서 하이라이트 부분, 이거는 거의 구에 가깝잖아요. 이렇게도 동그랗지만 이렇게도 동그란 방향이 있기 때문에요. 하이라이트 부분에 흰색들을 충분히 남겨두시고요. 지금 노란색을 사용하고 있을 때 이 앞쪽에 있는 아주 여린 잎의 느낌이 나는 쪽 작은 나무에도 함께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특히나 풍경에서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색이 전체 화면에서 어디에 필요할까를 보시면서 전체적으로 그 색을 한꺼번에 사용하셔서 전체 완성되는 어떤 완성도의 퍼센티지를 같이 올려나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나무들, 이 밑에 있는 나무들은 조금 더 진한 색을 사용해서 그려볼게요. 그래서 베이스로 1540번 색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요령은 같습니다. 나무의 외곽을 가볍게 해주고요. 어두운 부분부터 진하게 시작해서 넘어가 볼게요. 여기 뒤에 있는 나무는 조금 더 다른 색감, 더 노란색이 조금 더 섞여 있는 올리브 그린에 가까운 색으로 그려보려고 합니다. 1700번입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이 색깔도 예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나무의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나왔는데요. 나무 역시도 구의 응용 형태라는 거, 그리고 나무마다 초록색을 조금 달리 하시면서 명확하게 구별이 쉬워지도록 하는 것, 그리고 어두운 색에서부터 시작하고요. 밝은 색을 사용하실 때에도 어두운 부분까지 또 가볍게 한번 색을 덮어주시는 것이 두 색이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또 하나의 나무 안에서의 어두워지는 부분, 밝은 부분을 표현하기가 쉬워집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좀 어두운 부분, 또 중요하게 형태가 바뀌는 부분들을 그냥 선으로만 표현하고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긴 직선 가실 때에 한 번에 쭉 가셔도 좋고요. 또는 이제 끊어서 이렇게 이렇게 길게 가셔도 괜찮습니다. 또는 한 번에 이어가시기가 너무 어렵다면 중간에 조금 가다가 끊고 점선처럼 또 그려보셔도 좋습니다. 자를 이용하기도 하시는데요. 자대고 스케치를 미리 해놓으시고 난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그냥 따라 그리듯이 선을 따라 그리듯이 그려주셔서 더 좀 손의 맛이 느껴지게 또는 자연스럽게 표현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건물마다 좀 마음에 드시는 색감으로 바꾸면서 건물의 외곽 그리고 특히나 이제 잘 보여지는 메인의 색감보다도요, 완전히 그늘과 그림자 부분만 표현해 주셔도 덩어리 느낌을 표현하실 수 있고, 나무가 지금 여기서 굉장히 색이 진하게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요. 나머지 부분은 충분히 가볍게 표현해 주셔도 좋습니다. 스케치 하실 때는 창문이 쭉 이어지도록 아마 긴 선을 이렇게 쭉 그려놓고 가이드선처럼 어딘가에 가서 만날 것처럼 소실점의 방향으로 갈수록 폭이 좁아지도록 미리 선을 그려놓고요. 스케치하시고 필요 없는 선들은 지우시거나 또는 그대로 남겨놓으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하나의 시점으로 그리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스케치가 다소 지저분해지시더라도 이렇게 보조선들을 많이 그어서 스케치를 해두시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다 형태가 스케치가 완료되고 나면 사실 이쪽으로 선 긋는 게 더 어렵습니다. 수직보다 더 어렵기 때문에 스케치북을, 학습지를 조금씩 움직이시면서 손이 편한 방향으로 그려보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건물에도 가볍게 어두워지는 부분에 이런 색감을 넣으실 때요. 긴 선, 선의 길이를 조절하시면서 밀착하는 선을 연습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모든 그림 안에서 사실 연하고 긴 선 또는 진하고 굵은 선, 곡선, 그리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 좌우로 색연필을 띄지 않고 한 방향이 아니고요. 양방향으로 진하게 쓰는 선들까지 다양하게 연습해 보실 수 있는 소재입니다. 그림자를 안 했군요. 그림자를 꼭 회색으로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림자가 대부분 바닥에 생기기 때문에요. 그림자 표현하실 때는 여기서 물체에서 세로선을 사용하셨다면 그림자에서는 조금 더 가로선 또는 누워있는 사선을 쓰시면서 바닥에 생기는 그림자 느낌을 또 충분히 내주셔도 좋습니다. 회색과 약간의 보라색 또는 조금 파란색 브라운 계열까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너무 차가운 쿨 그레이를 중심으로 해서 사용하지 않으시고요. 약간 보라색이 강하다면 회색을 그 위에 덮어쓰고 또는 회색을 쓰시고 가볍게 보라색이나 약간 조금 어두운 파란색, 인디고 계열의 파란색을 사용하셔서요. 그림자가 너무 무겁지 않게 표현되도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서 그렸던 소재들, 그러니까 4권이라든지 2권보다는 조금 더 어렵고요. 복잡한 표현들이 있기는 하지만 일상에서 만나는 어떤 장면들과 더 가깝고요. 응용력이 훨씬 더 있는 그 학습지 5권입니다. 그래서 색감도 그렇고 예시에 나와 있는 것과 조금 다르지만 색감부터 그다음에 선들까지 조금 더 개성 있게 자유롭게 사용해 보시려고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